자, 이어서 그 교과서 지도서 완전정복 10강을 진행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체험하는 즐거움 또 봅니다. 여기서 터렐 작가가 나오는데 굉장히 유명한 작가예요. 빛을 이용한 작가인데 우선은 여기 보시다시피 빛을 작업을 중심으로 끌어들여 명상과 사색. 그러니까 사실은 이 주로 이제는 빛을 이용하는 작가들은 이 공간을 활용해요. 공간을 작품화시키는 특성이 있어요. 공간을 작품화하는 특성이 있다. 그래서 그 공간에 있으면 그 빛을 통해서 사람들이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죠. 그래서 강원도 원주 뮤지엄 산에 설치되어 있고요. 퀘이커교 그 신자였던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정신적 수련과 침묵을 중시하는 종교적 교육은 터럴이 이제 독특한 작품 세계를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쳤고요. 또한 아버지의 영향으로 학문과 천문에 관심을 가져서 대학에서 뭐 지각심리학을 비롯한 미술, 천문학, 수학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면서 이 빛을 이용한 공간적 체험을 중심으로 작품을 합니다. 세라 작품 아까도 이제 거론했는데 미국 공공미술 중에 가장 시끄러웠던 미니멀리즘 작가인 세라, 기울어진 호의 작품인데 이 작품은 연방 조달청의 의뢰를 받아서 제작된 것이긴 해요. 높이 3.6m, 길이 36m, 무게는 73톤. 그래서 거대한 작품이죠. 그러나 작품이 설치된 후에 지역 주민들은 녹이 쓴 건축 자재처럼 보이는 철판으로 광장이 가로막힌 느낌을 주고 통행자들의 보행이 방해가 된다는 생각하는 등의 작품이 설치된 이후에 반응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작품에 대한 철거 캠페인까지 벌어져서 결국 철거됐는데, 유명한 예술가의 작품이고 예술 표현의 자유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공공미술이라 하면 해당 지역의 주민과의 소통과 참여가 필요하다는 거야. 암묵적인 합의가 필요하다는 거죠. 예술가에게도 공공적인 책임이 있음을 말해주는 것이다. 요 부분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요 부분을. 아무리 유명한 작품이라도 암묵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범죄 예방 디자인, 좁고 어두워서 다니기 무서웠던 골목길에 지역 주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조명을 이런 식으로 많이 하죠, 이거. 범죄 예방 디자인은 디자인을 통해 범죄 심리를 위축시켜 범죄 생활을 발생을 사전에 예방 및 차단을 목적으로 하는 셉테드라고 합니다. 셉테드.
셉테드 디자인이라고 하죠. 도시 환경을 설계 단계부터 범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꾸미기, 예, 그렇게 가죠. 그리고 이렇게 청바지인가요, 이게? 예, 데이비, 큰 파도, 이게 바지에 그 레진, 채색, 스틸. 지역사회가 앞으로 나아갈 모습을 표현한 이 작품은 지역 주민에게 기부받은 옷으로 만들어져 더 의미가, 이게 상징적 의미가 있죠. 공공미술의 어떤 특성으로. 그 다음에 올덴버그. 자, 올덴버그는 서울 청계천 광장에 설치된 깨끗한 물에서만 산다는 다슬기를 형상화해가지고 청계천의 맑은 물을 상징하는 의미로 접근했습니다. 높이는 몇이 지름 몇이고 해가지고 조형물 표면에 요철이 있어요. 그리고 바깥 부분을 짙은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내부는 상아색으로 칠해져 있대요. 밤에는 조형물 앞에 설치된 사각 연못에 작품 하단에 원형 입구가 비쳐 보름달이 뜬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어요. 이 거대한 작품을 만든 사람은 올덴버그와 뷰리언인데, 미국의 팝아트 조각가로서 일상 오브제를 거대하게 확대하거나 관객에 그걸 통해서 심리적 충격을 주거나, 그 다음에 전기 청소기라든가 선풍기, 그다음에 경질기계 제품 천이나 경질기계 제품을 천이나 비닐로 부드럽게 바꿔서 해학적으로 제시하는 안티폼 형식으로 제시를 하기도 하죠. 그 다음에 로잘리, 뭐 특이점이 있는 건 아니고요. 로겐도르프 하우스는 독일 뒤셀도르프에 위치한 오래된 창고 건물 중 하나인데, 고무로 만든 인형, 고무로 만들었어요. 인형이 하늘 향해 올라가는 것처럼 건물 외벽에 설치했는데, 오래된 창고의 건물 로겐도르프 하우스에 색색의 인형을 붙여 오래된 창고 건물의 이미지를 새롭게 바꿨다. 그래서 공공미술로 인해서 주변 분위기가 바뀌었다라는 의미로 아무래도 제시한 거겠죠. 그 다음에 마네. 예. 자, 마네는 4명의 남녀가 풀밭 위에 한가로이 점심식사를 마친 후에 정면을 응시하는 모습인데요. 그림 속에 나오는 여자는 매춘부의 모델로 하고 있고, 2명의 남자는 마네 동생과 처남이래요. 그래서 프랑스 왕립 아카데미가 주최하는 살롱전에 출품했다가 마네의 기대와는 달리, 뭐 마네가 기대했을까요? 기대하기 엄청난 비난을 받았어요. 그러나 옆에 놓인, 그러니까 비난을 받았어요. 비난 왜 받았어요? 비난을 왜 받았을까? 아카데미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죠. 다시 말하면 아카데미는 여성을 그릴 때 수줍음과 함께 어느 정도 이제는 그 부끄러움을 위해서 가릴 거는 좀 가리고, 그래서 인체에 대한 어떤 윤곽선이라든가 입체가, 그래서 관능, 흔히 관능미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카데미의 주제란 말이죠. 근데 너무 당당한 여성상을 누드를 펴냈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남자들이 싫어하는 그림이죠. 그러나 옆에 놓인 바구니 속의 과일 그림은, 여기 보시면 바구니 속의 과일 그림은 마네의 뛰어난 정물묘사 솜씨를 보여주고 빛이 표현되는 인상파 탄생하는 계기를 마련한 작품이죠. 그래서 인상주의 화가 드가 모네, 피사로 르누아르 뭐 이런 사람들 중심으로 하는데, 이 마네 그림이, 이 마네 그림이요. 마네 그림이 왜 인상파냐? 이게 빛에 관련된 내용도 표현하고 있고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사람이 현대미술에 있어서 인상파에서 처음으로 고전의 그 원근법이라든가, 그죠? 투시법에 해당되는, 그리고 입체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거부하게 되죠. 이런 것들은 결국은 마네가 굉장히 대상을 입체감이 아니라 평면화시켜서 그림을 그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림의 주제보다는 그림 자체의 관점을 두고자 표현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제에 관심이 있다면 아카데미 주제로 표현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가 않죠. 굉장히 획기적인 여성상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해요 코리아 광고. 그래서 한국을 방문한 관광객을 따뜻하게 맞이한다는 내용으로 담고 있는 공익 광고 이런 거죠. 한국화 장면에 그 서양화 장면을 접목해가지고 흥미와 재미를 주었다. 그래서 이 서양적 개념과 한국화의 어떤 특성들이 같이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외국인들 사이에 화합 메시지를 담으려고 했던 거고요. 교과서에 제시된 부분은 김홍도의 그림 감상과 쇠라의 그랑자섬의 일요일 오후의 그 부분을 합한 부분이다. 그래서 이외에도 신북의 염소담청과 마네의 피리 부는 소년, 김홍도의 씨름과 반고흐의 우체부 조셉 랭 조상 등이 정면을 합해가지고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제시됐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백남준. 첼리스트 샤론 무어만이 첼로 대신에 비디오 3개로 만들어진 미술작품 TV 첼로를 연주하고 있는 퍼포먼스 작품입니다. 형식은 퍼포먼스입니다. 비디오 아트 창시자 백남준의 초기 작품으로 음악가이자 전위예술가인 샬롬 무어만이 백남준이 만든 TV 연주를 하는데, 무어만은 1600년 이래 첼로의 최초의 진보다 이렇게 말했어요. TV 첼로의 수상기는 비디오 테이프로 이제는 생중계되는 폐쇄회로 그 비디오 혹은 텔레비전을 보여주었고 때로는 첼로현과 연결되어 이미지와 전자음향 사이에 상호작용을 창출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플럭서스 시대 그 시기에 전위예술. 사실은 플럭서스 좀 더 보시고, 이 플럭서스란 1960년경부터 뉴욕을 중심으로 활동한 반예술, 전위예술가들 모임이죠. 근데 이 플럭서스 자체가 원래 미술도 미술이지만 음악적 개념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존 케이지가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백남준이 이루어졌고요. 설사나 출혈 따위를 해서 배출시킨다는 의미로 플럭서스인데, 사회나 제도권의 예술의 억압에 대한 반기를 드는 젊은 예술가 모임이고 주로 시인, 예술가, 음악가 이런 사람들이 모였어요. 플럭서스 그룹은 음악과 악기를 매개체로 사용했는데 기존의 음악이 악기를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었다면 이들의 악기는 부수거나 망치로 두드리는 행위, 상당히 비슷하죠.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작품도 있어요. 이렇게 옷을 걸어놓고 작가들이 이 옷에 또 걸어놓은 옷에 들어가고. 자, 브라운, 숲의 마루, 퍼포먼스입니다. 역시나 퍼포먼스고요. 그물에 옷이 잔뜩 걸려있고 무용수들이 줄에 매달리거나 옷에 몸을 끼우고 빼는 행위를 반복합니다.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의 현대 무용가이며 안무가인 브라운 작품이고요. 티셔츠와 바지 등에 상하의가 지그재그로 묶여있는 밧줄에 걸려있는데 몸이 유연한 무용수들이 밧줄에 걸려있는 옷들을 입고 벗고 하면서 통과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또 관람객도 이것도 따라합니다. 관람객 직접 무용수처럼 매달리거나 몸을 보여주는 체험을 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라운입니다. 그 다음에 칸딘스키가 나오네요. 아까 칸딘스키 잠깐 봤는데 인상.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검은 피아노가 보여요. 검은 피아노가 보이고 왼쪽에 여러 개의 검은 곡선들이 무대에 가까이 앉아있는 청중으로 보이고, 피아노 옆에 흰 기둥은 소리 기둥을 은유한 것이고요. 노란색은 칸딘스키의 소리를 상징하는 색으로 음악 소리가 연주회장을 가득 메고 있는 것을 의미한대요. 이것은 칸딘스키가 쇤베르크 연주에서 음악을 듣고 그 느낌을 그림으로 바로 표현한 것이죠. 우리가 아까 좀 아까 공감각 할 때 그 개념이죠. 이게 또 우연치 않게 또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워터하우스, 이 사람은 이런 그림 어디에 속합니까? 이런 그림 어디에 속한? 이런 그림 어디에 속해요? 라파엘 전파. 라파엘 전파에 들어가죠. 오디우스의 변신 이야기에 나오는 나르키소스의 이야기를 표현한 거고, 미소년 나르키소스는 호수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을 사랑하게 되고 그것은 자신의 모습인 줄도 모르고 사랑의 열병에 앓다가 호수에 빠져 수선화가 됐다. 근데 사실 자살하죠. 자기 그 모습을 사랑했는데 그 모습이 자신인 걸 알고 자살을 하게 됩니다. 작가는 몽환적이고 아름다운 표현으로 보는 이에게 신비로운 신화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나르시시즘이라고 하는데 이걸 자기도취, 자아도취라고 하죠.
그 다음에 워홀이 있습니다. 실크스크린입니다. 워홀이 처음으로 자연의 모티브를 얻어 작품으로 실크스크린 기법을 사용해서 한 가지 그림에 여러 색채를 입혀 다양한 느낌으로 만들어냈어요. 히비스커스 꽃 사진을 편집해 실크스크린 기법으로 표현을 했고요. 미국의 피츠버그 이민자의 아들로 태어나서 어린 시절을 어렵게 보냈대요. 그래서 대학에서 산업 디자인을 전공한 후 상업미술가로 성공을 거뒀는데 캠벨 수프캔으로 또 스캔으로 이게 유명세를 타죠. 워홀은 실크스크린의 방향을 바꿔서 작품 자체를 대량 생산하게 했죠. 그래서 예술의 노동자들을 고용해서 그의 스튜디오에 팩토리에서 작품을 만들도록 했고요. 미국의 팝아트 선구자로서 고급 예술과 저급 예술의 경계를 무너뜨렸다. 그래서 일상의 미술을 제시함으로써 일반 대중에게 미술을 돌려줬다. 이렇게 창의적 의미로 갑니다. 그 다음에 호퍼. 자, 남자는 신문을 읽고 여자는 등을 돌리고 앉아 피아노 위에 손가락 올려놓고 있어요. 부부인 듯한 두 사람은 서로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는데 이러한 고독감. 호퍼는 이 미국의 사회적 일상을 보여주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고독하게 표현합니다. 경제 대공황을 겪으면서 미국 사회의 어떤 고립된 모습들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하죠. 호퍼는 사실주의적 작품을, 사실주의 맞죠. 원래 미국의 사실주의니까 미국의 화가이고 그는 주로 도시의 일상적 모습, 아까 얘기했듯이 일상적인 <laughs> 일상적인 모습을 그렸고 소외감이나 고독감을 중심으로 표현했다. 고독감을 표현했고요. 그의 작품들은 산업화와 제1차 세계대전 경제대공황을 겪으면서 그 미국, 이거는 배경이 되겠죠. 배경. 응? 배경이 되겠죠. 그래서 1960년대와 70년대 팝아트 신사실주의에게 영향을 줘요. 맥락적인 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도이치라는 사람이 셀리의 모든 것, 에서 호퍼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호퍼의 작품 13점이 영화로 고스란히 옮겨놔요. 미국의 화가 호퍼의 작품을 영화한 작품이고, 영화 감독은 호텔 룸 등등등등 이런 거를 작가의 그림을 모티브로 삼아서 에피소드와 스토리를 만들고 이 한 편의 영화로 만듭니다. 이 그의 영화 속에 공통 등장하는 여인은 썰리라는 이름을 붙이고 그녀를 통해서 30년대부터 60년대까지 미국 사회상을 담아내고 있다. 그래서 호퍼의 그림을 가지고 영화로 만들었대요. 뭐 똑같아요. 보니까. 그죠? 자, 보니까 예, 그 페이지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네요. 아, 나도 이제 또 본수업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틈나는 대로 좀 이렇게 보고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전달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보면서 이거 이제 예, 좀 중요하게 본인이 몰랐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좀 캡처를 해가지고 좀 정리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갈수록 그리고 뭐 예, 작년에 이제 뭐 교과서 내용도 있겠지만은 아닌 내용들도 틈틈이 제가 교과서 보고 또 괜찮은 내용으로 이제 추려서 또 이렇게 연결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꾸준하게 열심히 보시면 좋겠는데, 예, 그죠. 뭐 주로 수강생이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누가 보는지 모르겠어요. 주로 수강생이 보겠죠. 어쨌든 이렇게 올리는 것 자체가 제가 소홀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름 뭐 날 잡아서 좀 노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 그 어떤 뭐 이렇게 돈 주고 듣는 교과서나 뭐 용어사전 굳이 예, 그렇게 안 하더라도 그거보다 훨씬 더 디테일한 내용으로 접근하고 있으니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꾸준히 보시고 정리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